안녕하십니까. 정신분석 전문가 황재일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관계 시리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가 나와 나의 관계, 그리고 두 번째가 나와 배우자와의 관계. 오늘 이 시간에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자식만 보면 화가 나는가? 제목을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달아봤는데요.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는 쉽지 않습니다. 방학 중에 천하태평 늦잠을 자고 있는 고등학생 자녀를 둔 어머니는 속에 천불이 나죠. 저렇게 해서 대학 가겠나 화가 나고 책상에 앉아서 10분 10분 하면서 2시간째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아침 등교길에는 느릿느릿하게 행동하면서 이제 지각을 하겠죠. 그런 자식을 보면서 부모는 불안해지기 시작하면서 화가 납니다. 지각을 하고 나면 선생님에게 혼이 날 거고, 그런 비난받는 자녀를 생각하면 안타깝고 부모는 긴장과 초조함을 느끼게 되죠. 자, 그러면 이런 자식의 행동을 보면서 부모가 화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정서적으로 자식과 매우 융합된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 엄마는 아이와 분리된 존재가 아닌 하나의 느낌으로 서로에게 몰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옛날에 말이죠. 이제 딸아이가 나면 숯을 걸고, 그리고 아들을 낳으면 고추를 이렇게 집에 걸었던 그런 풍습이 있었죠. 그것은 이제 자녀하고 아이와 엄마가 융합된 관계를 외부의 상황이 깨트리지 못하게 아주 융합된, 서로 몰입된 관계로서 서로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어서 잘 케어할 수 있도록 한 옛 선인들의 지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태어날 때 엄마와 아이는 하나의 융합된 관계고 서로 몰입되어 있습니다. 그런 융합으로 엄마는 아이의 불편한 부분을 본능적으로 알아내고, 아이는 그런 상황이 매우 안정감 있게 느껴지면서 심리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자라납니다. 문제는 아이가 자라면서 서서히 분리가 되어야 될 때 놓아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거나 자식 앞에 닥칠지도 모르는 문제 상황을 대비하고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줘야 한다는 그런 불안감에 압도된 때가 많다는 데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지 않아서 좋은 대학에 못 가면 성인이 되어서 고생하며 살까 걱정이 되고, 부모로서 당연한 그 생각이고 걱정이겠지만 잘못될 수도 있다는 불안에 그 문제를 당장 오늘 중으로 해결을 해줘야 한다는 그 압박을 받으면서 이게 뜻대로 안 될 때 자기도 모르는 이 감정과 화를 자식에게 오히려 폭발시키는 이 문제는 다른 것이죠. 상담 오시는 분 중에 수험생 자녀를 둔 분이 계셨는데 시험 기간이 되면 이 부모님은 모든 과목을 직접 다 공부합니다. 그래서 자식이 과목별로 핵심 내용을 빠뜨리지 않는 경우가 없는지 일일이 확인을 하게 되는 부모님도 계셨고, 그리고 휴대폰 어플의 어떤 사용 시간을 모두 다 체크하면서 제한하고 감시하면서, 그리고 이제 애가 공부할 때는 저 앞쪽 베란다 쪽으로 가서 공부하고 있는지 계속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켜보는 그런 부모님도 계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나친 정서적 융합의 결과들이죠. 내가 겪었던 곤란함이 우리에게 반복되지는 않을까 불안해하게 되죠. 아이에게 화를 내는 것은 자녀의 문제가 마치 부모 자신이 겪는 것처럼 느껴지면서 자녀의 행동이 부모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 불안을 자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들 텐데, 정서적 융합이 왜 이런 일을 발생시키나, 이런 궁금증이 들 겁니다. 자, 정서적 융합이 강하다는 말은 동일시 결과와 관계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보는 것은 곧 부모 자신이 어릴 때의 자기 자신으로 그 자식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식을 보지만 자식을 보는 것이 아닌 어릴 때의 자기 자신을 보게 되는 결과죠. 만약 부모 자신이 어릴 때 양육자로부터 적절한 보살핌을 받지 못했고 그런 자신이 불쌍하게 느껴졌으면서 동시에 누군가 이런 힘든 나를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런 상황에서 똑같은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하거나 똑같은 상황에 자식이 문제되는 상황에 이렇게 놓여지게 됐다고 생각이 들면 자녀가 부모 자신처럼 힘들어하고 누군가 도와주기를 바랄 거라고 부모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동일시의 결과인데요. 하지만 자식이 도와주는 것을 기다리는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죠. 단지 부모의 시각으로 본 것이기 때문에 자녀는 오히려 부모의 너무 빠른 배려가 침범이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는 이 섭섭한 자식의 행동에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얼마나 고생하면서 너를 키웠는데 이럴 수가 있냐. 그러면 자식은 뭐라고 할까요? 제가 언제 그렇게 해달라고 했나요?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죠. 자녀의 경험과 부모의 경험은 다르기 때문에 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겠죠. 자녀는 지금 충분히 잘해주려고 하는 부모를 경험하고 있으니까요. 부모가 불안해서 뭔가 해주려고 하면 자식은 그 부모의 불안을 바로 캐치합니다. 그런 경험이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니었겠죠. 부모의 성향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자주자주 발생할수록 자녀에게도 그런 불안이 서서히 내면에 자리 잡게 되고 부모의 불안에 민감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해주려고 다가갈 때마다 그 불안을 감지하면서 바로 짜증을 내게 되죠. 바로 자녀 안에 있는 불안을 부모의 행동이 바로 또 자극하게 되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살찐 사람에게 돼지라고 놀리면 그 반응이 아주 즉각적이겠죠. 오랫동안 반복된 심리적 자극은 성인이 된 후에도 제어하기 힘든 반응을 낳게 됩니다. 어렸을 때 부모의 불안을 심리적으로 호흡하면서 자란 자녀는 그런 심리적 베이스가 카피가 돼버립니다. 성장한 후에도 부모의 불편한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부모가 자녀의 행위에 자신도 모르게 아주 화를 내거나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부모 자신의 심리적 통합의 문제입니다. 자, 좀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우리 안에는 누구나 다 이게 통합되지 않은 부분들이 다 있습니다. 통합되지 못한 부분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화가 엄청나게 납니다. 예를 들면 굼뜬 행동을 보면서 화가 나는 사람은 성실함과 확실함 그 반대편을 통합하지 못한 결과고요. 이기적인 사람을 보면 화가 나는 사람은 바로 배려 저 반대편을 통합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핑계대는 것을 보면 화가 나는 사람은 정직과 솔직, 담백함의 반대편을 통합하지 못했습니다. 더럽고 정돈되지 않은 것을 보고 화가 나는 것은 깨끗함과 질서정연함의 반대편을 통합하지 못한 바로 결과입니다. 실수를 보고 화가 날 때가 있죠. 이것은 바로 자신의 무능을 통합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우리 안에 인간이기 때문에 게으름과 성실함, 정직과 거짓, 그리고 이기심과 이타심, 유능함이 있으면 무능함, 이 모든 것이 다 존재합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에 나의 여유 부리고 게으른 행동을 보면서 나의 부모가 욕을 하고 혼내고 때렸다면 그러한 성질을 가져서는 안 되는 바로 그런 특징이 바로 인간 이하의 행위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신 안에 그러한 특질을 바로 부정하게 되고 느끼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바로 무의식이 되는 것이죠. 혐오한다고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무의식의 깊이 그 충격이 크면 클수록 더 깊은 곳에 자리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언젠가 억압된 세력들은, 그런 감정의 세력들은 빈틈을 보이면 올라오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그런 특성이 부정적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다면 그 부정적인 정서와 다시 마주쳐야 하니 얼마나 괴로울까요? 모두 무의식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단지 괴로울 따름이죠. 이유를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자, 우리는 부지런할 때가 있으면 게으를 때도 있고, 잘하는 것이 있으면 못할 수도 있고, 유능한 면이 있으면 충분히 어리석은 면도 있다고 느끼는 것이 바로 통합입니다. 진심으로 인정할 수 있어야 통합인 것입니다. 동네 넉넉한 할아버지와도 같은 그러한 넉넉한 인격으로 자리 잡은 초자와도 같은 맥락이죠. 첫 번째 언급했던 정서적 융합과 두 번째 언급했던 통합되지 않음이 결합되면 어떻게 될까요? 못마땅한 자식의 행동은 마치 부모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서 못 견디는 상황이 되고 말 겁니다. 그러면 자녀를 보면서 화가 나는 이 상황에 대한 해결책은 없을까요? 많은 부모님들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자녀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물어봅니다. 자녀를 급격하게 바꿀 방법은 없습니다. 오랫동안 형성된 내면의 결과이니까요. 하지만 자녀를 서서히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부모 자신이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합하지 못한 부분이 생긴 것은 우리의 부모가 준 양육 환경에 그 이유가 있듯이 자녀의 문제는 우리 안에 해결책이 있습니다. 부모인 우리가 어느 부분에 특히 불안해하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통합되어 있지 않아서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지 그것을 통찰해야 됩니다. 그런 상황이 발생할 때 자녀가 원인을 제공했다고 화를 내기보다가 내가 왜 그 부분을 못 견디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이런 상황에 대해서 말로 표현해 보거나 혹은 글로 표현해 봤을 때 우리 문제에 머물러 있는 시간, 우리가 문제가 되는 감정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생각과 감정은 찰나에 진행하기 때문에 그 상황에 머물러서 숙고하는 시간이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와의 대화 혹은 상담 혹은 글을 통해서 그 지점에 우리의 의식을 잔잔하게 놓고 보는 기회가 많을수록 나를 점점 이해해 가게 됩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나에게 머물러 있는 시간을 늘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억압되고 분열되었던 부분이 조금씩 통합의 길로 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